많이 피곤하시죠? 이제 살살 졸음이 올 때가 됐는데 제가 강론할 때 자도 좋습니다. 오늘 그 독서에도 그렇고 복음에도 그렇고 동물이 하나 등장을 합니다. 무슨 동물인가요? 양. 우리나라에는 이 양을 키우는 데가 거의 없는데, 우리 이시돌에 옛날에 양들을 좀 키웠었는데 수지가 안 맞아서 때려치운 것 같습니다. 우리 기후에 그렇게 양은 별로, 염소는 있는데 양들은 옛날부터 별로 많이 키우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중동 지역에 가면 예수님 사시던 동네에 그쪽에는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비가 많이 오질 않아서 굉장히 아주 가뭄 날이 많고 강우량이 적은데, 그런 속에서 이렇게 아주 그 사막과 같은 광야에서 풀이 조금밖에 나지 않는 그런 동네에서도 이렇게 계속 광야를 찾아다니면서 풀을 먹고 이렇게 연명할 수 있는 가축이 다른 가축보다도 아마 양이 비교적 생명력이 끈질긴 것 같아요. 그래서 그쪽에는 지금 가도 목자들이 이렇게 한 40, 50마리씩 끌고 다니면서 양을 키우고 있습니다. 근데 목자들은 1년 12달 이 양들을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서 풀을 먹여야 이제 양이 생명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뭐 비가 오나 뭐 해가 쨍쨍 내리쪼이거나 뭐 비바람이 불거나 하여튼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목자들은 대체로 그 양들, 자기가 데리고 다니는 그 양무리의 양들 한 마리 한 마리의 성격을 다 잘 알고 있고 건강 상태도 훤히 꿰뚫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마리 한 마리 이름도 붙여주고 자식처럼 귀여워하면서 정말 사랑하는 그런 가축으로 데리고 다닙니다.
근데 양들은 <coughs> 모든 동물 중에서 제일 약하고 또 뭐 이렇게 말하면 뭐하지만 똑똑하지를 못합니다. 미련하고 그래서 혼자 이렇게 따로 나가면은 그 뭐 다른 맹수에게 잡아먹히기 딱 알맞은 그런 그 가축. 그래서 저희들끼리 무리를 이루면서 다니고, 그 무리를 이루어도 저희들끼리만 그 다니면은 늑대한테 잡아먹히기 딱 알맞으니까 결국 옛날부터 사람이 목자가 나서서 이렇게 데리고 다녀야 그 풀을 제대로 뜯어먹고 그 연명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양들은 대체로 다른 동물하고 달라서 굉장히 뭐라 할까요? 순응을 잘한다고 할까요? 그 말을 잘 들어서 목자 시키는 대로 이렇게 따라다니고 딴 길로 이렇게 지 멋대로 다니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축, 그 사람이 키우기도 딱 알맞은 그런 그 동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옛날 그 이스라엘 시편에는 이런 말, 그 우리가 많이 그 노래도 하는 그 시편입니다만, 야훼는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노라. 파란 풀밭에 이 몸 뉘어 주시고 고이 쉬라 물터로 나를 이끌어 주시네. 시편 23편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그 여러 민족 중에서도 가장 그 힘없는 민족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북쪽에는 북쪽대로 옛날부터 바빌로니아, 아시리아, 뭐 페르시아 이런 강대한 제국이 자리를 잡고 있었고, 또 남쪽에는 에집트라는 또 굉장히 강대한 그 제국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북쪽과 남쪽의 강대한 나라 사이에 틈바구니에 끼어서 만날 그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그런 체험을 수천 년 동안 해온 그런 민족입니다. 그런 그 고달픈 역사, 시련의 연속인 그런 역사, 고통의 연속인 역사를 살아오다가 보니까 이 이스라엘 민족은 그러면서도 그런 북쪽 강대한 제국, 남쪽의 에집트 제국에 흡수 통합되지 않고 비록 나라가 없어져도 정부는 사라져도 이스라엘 민족은 계속 하느님을 믿으면서 예배하면서 이스라엘 민족으로 몇천 년을 이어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속에서 그 사람들이 깨달은 깨달음은 하느님께서 정말 목자가 양떼를 돌보듯 우리를 돌보아 주셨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이렇게 우리가 연명하고 하느님을 섬기면서 한 민족으로 살아남아 왔구나. 그것을 이렇게 몇백 년 동안, 몇천 년 동안 그걸 몸으로 체험을 했기 때문에 이런 그 시편이, 시가 이렇게 우러나온 겁니다. 야훼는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노라. 파란 풀밭에 이 몸 뉘어주시고 고이 쉬라 물터로 나를 이끌어 주시니. 하느님의 특별한 돌보심이 아니고서는 자기네들이 그 강대한 제국들 사이에서 몇천 년을 살아오면서 살아남을 아무런 그 이유가, 근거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자기네들이 뭐 인구를 봐서 다른 민족보다 많은가 하면 그것도 아니고, 문화적으로 또 뛰어난 어떤 뭘 가졌는가 하면 그런 것도 아니고, 정말 하느님이 돌보아 주셨구나. 우리는 정말 양떼처럼 빌빌대면서 정말 아무데도 내세울 게 없는데 우리가 몇천 년을 이렇게 살아온 거는 오직 하느님 그분이 우리를 지켜주신 때문이로구나. 그것을 몇천 년 동안의 그 역사를 통해서 그네들은 뼈저리게 깨달았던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당신을 목자에 비유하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나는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다. 우리가 양들처럼 목자이신 예수님께 가까이 따라 붙어 있기만 하면 당신께서는 마치 그 양들을 푸른 풀밭으로 데리고 가서 배불리 먹이시는 그런 목자처럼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신다고 예수님은 가르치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오늘 우리가 긴 길을 이렇게 순례길을 걸었습니다만 어떤 길을 걷는 것이 정말 바른 길을 걷는 것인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참 광야를 헤매는 양들 같은 그런 체험을 많이 합니다. 가도 가도 푸른 풀밭은 좀처럼 나타나지를 않고 배는 고파오고 목은 마르고 기운은 다 빠지고 핍진하고 금방이라도 주저앉고 싶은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합니다. 우리 현실에도 오늘날의 우리 그 사회, 한국 사회도 많은 분들이 그런 체험들을 하고 삽니다. 요즘 이 세계화 추세에 휩쓸려서 기업은 국제 경쟁, 국제 무대에서 경쟁을 해야 되니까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서 끊임없이 구조조정을 하고, 그래서 사람들을 명퇴시키고, 명퇴 당한 사람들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 조그마한 얼마 안 되는 퇴직금 가지고서 뭔가 가게를, 식당을 뭐 이렇게 먹고 살려고 발버둥을 쳐서 우리나라 그 자영업자의 비율이 세계에서 제일 높다고 하죠. 그 우리나라에서 자영업에 종사하는 자영업자들이 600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가족 따지면 굉장한 숫자겠죠. 우리 국민이 다 그런 상당한 제가 보기에 과반수 이상이 그런 환경에 놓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 안 되는 그 퇴직금 가지고서 이렇게 창업하다가 창업한 사람들의 통계를 제가 알아보니까 3년 안에 문 닫는 사람이 80% 넘는다고 합니다. 우리 국민이 얼마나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지 정말 충분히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러한 그 속에 왜 우리 다른 그 나라들은 그래도 그렇게까지 심하지 않은데 우리나라는 유독 이렇게 경쟁이 심해져 가지고 뭐 아이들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지금 세계에서 제일 자살하는 비율이 많다고 하고, 끊임없이 뭐 신문만 들여다보면 오늘은 또 어디서 누가 죽었다, 누가 자살했다 이런 얘기를 자꾸 이렇게 들으니까 참, 우리나라가 왜 이런가. 근데 또 한편으로 그 정부가 내는 경제 수치를 보면은 그 수치상으로는 우리나라 전체가 이렇게 벌어들이는 그 수입이 상당한데, 근데 왜 이렇게 백성들은 자꾸 죽겠다고 하는가? 그거는 결국 우리 그 뭔가가 이렇게 그 우리가 사는 그 방법, 우리가 가는 그 길에 길이 택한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이 뭔가가 이게 잘못돼 있는 것 같은데 어디가 잘못됐을까? 저도 요즘 많이 그 고민하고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근데 오늘 이 독서 말씀, 복음 말씀 들으면서 새삼 이렇게 느껴지는 것은, 예수님은 왜 그 당신을 목자에 비유하고 또 목자뿐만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어린 양으로서 이렇게 되시고, 또 성서 전체에서는 왜 그렇게 자꾸 이 양을 이렇게 많이 부각을 시켜서 하느님이 양을 돌보듯이 우리를 돌보신다고 하시는 말씀을 자꾸 하실까? 양, 많은 동물이 있는데 왜 성서에서는 양을 이렇게 자꾸 부각을 시킬까? 동물로서는 가장 힘없고 가장 미련하고 어디 내세우면 딱 이렇게 그 잡아먹히기 좋은 그런 양을 왜 예수님의 상징으로 이렇게 보여줄까? 이 세상은 그 우리나라가 지난 최근에 한 20여 년 아니면 30여 년 사이에 계속 우리는 끊임없이 발전, 성장해야 된다. 경쟁에서 이겨야 된다. 일류가 되자. 세계 그 선진국에 들어가야 된다. 뭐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런 그거를 세뇌당하면서 우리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경쟁이 정말 너무너무 치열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돈은 벌지 모르는데 많은 사람이 아주 살기 힘들어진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그 성서 말씀, 복음 말씀에서 그렇게 남을 이렇게 짓밟고 올라서는 그런 동물의 표징이 아니라 남을 잡아먹는 사자나 뭐 호랑이나 늑대나 뭐 이런 표징이 아니라 양의 표징으로서 예수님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것은 이 세상이 이야기하는 그 어떤 길, 세상이 자꾸 이 최고라고 이쪽으로 가라고 하는 그 길이 성서에서 하느님이 가르쳐 주시는 길하고는 상당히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싸워서 남을 이기고 남 위에 올라서서 더 일류가 되고 1등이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은 그 많은 1등, 그러니까 100명 중에 모두가 1등이 되려고 하면 1등 한 사람은 행복할 텐데 99명은 불행한 거죠. 끊임없이 모두가 1등만 되려고 한다면 그런 식의 그 길은 가지 마라. 차라리 양이 되라. 사자에게 잡아먹히고 호랑이에게 잡아먹히고 늑대에게 살을 뜯기면서도 아무런 대응도 하지 못하는 나약하고 미련한 양의 길을 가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나 그 길이야말로 정말 인류를 구원하시는 구세주의 길이라는 것을 당신의 부활로서 증명해 주셨습니다. 오늘 그 둘째 독서 요한의 묵시록에서 그 길을 가신 어린 양으로서 그렇게 도살장에서 도살당하는 그런 길을 가신 예수님이 결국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 구세주의 포상을 받는 모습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모든 민족과 백성과 언어권에서 나온 큰 무리가 어린 양의 피로 빨아서 희게 된 긴 옷을 입고 손에는 야자나무 가지를 들고 어좌 앞에 또 어린 양 앞에 서 있는데 원로 가운데 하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않을 것이며 해도 그 어떠한 열기도 그들에게 내리쬐지 않을 것이다. 어좌 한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목자처럼 그들을 돌보시고 생명의 샘으로 그들을 이끌어 주실 것이며 하느님께서는 그들의 눈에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다. 이것이 참된 행복으로 가는 길이란 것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